입니다. 이제 제가 요즘 영상을 너무 안 올렸죠. 제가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지금 그래서 발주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려고 이렇게 스트리밍을 켰습니다. 안녕. 이제 벌써 제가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벌써 구독자가 53분이나 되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 0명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온 게 지금 너무 기뻐요. 요즘 유튜브를 많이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구독자가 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웬디 언니 키노 포카를 샀습니다. 이것 곧 구매 후기 영상이 올라갈 건데, 야, OPP 봉투 여기 왜 이렇게 접혔지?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웬디 언니. 이게 아이린 언니도 있는데 어딨지? 어디다 뒀더라? 잠시만요. 아, 진짜? 고마워. 제가 인절미님 안녕하세요. 아이린 언니 키노포카가 2개가 됐어요. 이렇게 어쩌다 보니 2개가 돼버렸습니다. 아이린 언니 키노포카만 2개고, 이제 웬디 언니 키노포카는 여기다가 꽂아놔요. 이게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OPP 봉투를 해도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너무 뻑뻑하게 들어가요. 뺄 때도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여기 있는 포카들은 뭔가 좀 앞으로 안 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제가 발주한 포카들이잖아요. 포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네, 웬디 언니 키노 앨범 포카 너무 예뻐요. 포카들 이렇게 발주를 한 게 있잖아요. 지금 이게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500장을 시켰는데 그제 한 박스가 벌써 동났어요. 진짜 소정님 도안 완전 최고입니다. 트윙클링크도 별로 없고, 교환하시는 분들이 약간 이렇게 소정님 도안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트윙클링크랑 전설 속 핑크빵집, 그리고 은밀한 케이크 상자, 그리고 또 이번에 소정님 도안을 또 업었습니다. 또 돈이 없는데 또 이렇게 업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레드벨벳을 좋아해서 이렇게 굿즈 판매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도 마마무도 좋아해서 이제 가끔 리뷰 영상 올리잖아요. 근데 이번에 진짜 제가 그동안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던 남돌에 빠져버렸습니다. 이제 제가 사실 그동안 활동은 여돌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이제 BTOB 아시죠? BTOB. BTOB를 제가 이제 이번에 고등학교 올라가서 처음 사귄 친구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다가 BTOB한테 빠져버렸어요. 그 친구가 엄청난 멜로디여가지고 적극 영업까지는 아닌데 이제 걔랑 지내다 보니까 저절로 이제 빠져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조금씩 이제 BTOB 영상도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BTOB를 보면 이제 앨범도 이제 데뷔 때부터 이제 좀 저는 약간 취향이 친구도 멜로디예요. 제가 약간 좀 취향이 약간 좀 옛날 노래 쪽이어서 지금 노래도 좋긴 한데 옛날 노래가 좀 중독성이 있는 그런 취향이어가지고 이제 옛날 앨범을 사면 옛날 거를 사고 싶은데 이제 BTOB는 옛날 앨범이 안 나와요. 그래서 BTOB 리뷰는 많이 올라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구독자 53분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이제 한번 오랜만에 포카 재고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제 처음 발주한 거는 많이 남은 것은 좀 많이 남았고, 그런데 이거는 좀 많이 남았어요. 이거는 이제 뜨령님이 납치를 받으셔서 많이 남았고, 올물 거래하면 사실 이제 재고가 금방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잠시만 나갔다 올게. 알았어. 조이 언니 거는 이제 한번 거파가 돼가지고 재고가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거래 파기할 거면 거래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거래 파기를 좀 많이 당해가지고 그런 거에 좀 민감해요. 이거는 되게 조금 남았죠. 리본. 얘네들이 지금 되게 조금씩 남아가지고 사실 거면 어서 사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이린 언니 거파금 받으세요. 거파금을 거래할 때 자동으로 이제 동의를 한다는 그거를 하고 있긴 한데, 지난번에 어떤 분이 거파를 하셔서 거파금을 달라고 하니까 거파금을 받으려면 자기 어머니랑 통화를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서 좀 그렇더라고요. 아이린 언니가 의외로 많이 남았어요. 발음이 오늘 왜 이러지? 아이린 언니 포카 너무 예뻐요. 이 포카 진짜 이제 이 정도 정도 팔 것 같아요. 이 정도 정도. 그래서 사실 분은 어서 어서 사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또 새로 발주를 해야 되는데 발주비가 부족해서 걱정이에요. 그 다음은 슬기 언니 포카. 슬기 언니 포카입니다. 슬기 언니 포카도 너무 예뻐요. 지금 많이 남은 게 슬기 언니 포카인 것 같은데 슬기 언니 포카 진짜 예쁘니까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그 다음에 또 보면 웬디 언니 포카인데 웬디 언니 포카예요. 주연날 이벤트는 재당발을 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못하고 있어요. 근데 한 번 딱 재당발 더 하고 그때도 안 나오시면 그냥 이벤트 불발로 하려고요. 그리고 예림 언니입니다. 이만큼 남았어요. 예림 언니께 재고가 되게 금방금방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새로 발주한 거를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일단은 아직 한 박스가 다 안 떨어진 헬프 조이 언니입니다. 헬프 조이 언니는 이제 제 지인이 조이 언니 팬이어서 지인에게 한 세트를 주기로 했고요. 헬프 시리즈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
예상외로 헬프 시리즈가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 헬프 시리즈가 되게 예쁜데. 그 다음은 이제 이거는 개별 판매용이고요. 이거는 헬프 웬디 언니. 개별 판매 영상을 올렸었는데 의외로 많이 안 나가서 올렸었던 것 같은, 올리지 않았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얘도 너무 예뻐요. 이제 앞으로는 도안 없는 거는 조금 자제하려고요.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얘가 트윙클링크. 트윙클링크는 제가 치명적인 파본을 발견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였나? 이거였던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둥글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각져서. 다시 왔어. 안녕. 그래서 트윙클링크 파본은 판매를 안 하고요. 앞에 이렇게 정상분만 판매를 하는데, 트윙클링크는 제가 이게 두 번째 박스인데 이쪽 거를 조금 판매를 하다가 이쪽 거로 옮겼어요. 왜냐면 이쪽에 좀 밀린 게 많더라고요. 이쪽이. 아니, 이벤 주연날 이벤 이제 당발해도 계속 안 나오시면 불발한다고 한 번 더 당발하고 그 말이야. 이쪽이 좀 밀린 게 많아서 이쪽 박스가, 그래서 이쪽 박스로 옮겼어요. 이쪽 박스 다 판매하면 이제 저쪽이 조금 밀렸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판매를 하려고요. 여러분 잠시만 나갔다 올게요. 엄마가 부르셔서.